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들 열심히 한번 모아봤고요. 오늘 소식 시작하기 전에 비트코인 가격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천사백사십사 불, dominance는 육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알트코인들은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중국 관련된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 관련된 소식 쫙 모아가지고 첫 번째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어제 중국 디지털 화폐 공식 발언에 대해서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다른 트윗을 보고 이 중국의 디지털 화폐 이름이 디씨이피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었고요. 디씨이피는 Digital Currency Electronic Payment의 약자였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간과를 해가지고 실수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정정을 하고 싶고요. 최근 중국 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관련된 열기가 뜨겁습니다. 중국 중앙재경대학 금융연구소의 황전 소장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중국은 약 십 년의 시간 동안 블록체인을 연구했으며 중국 현지에는 관련 산업 생태계가 조성이 되고 있다. 특히 인민은행 등 중국 정부기관도 디지털 화폐 발행 계획을 발표하면서 블록체인 관련 법제화 등 해당 산업 발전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라고 진단을 한 것인데요. 십 년입니다. 십 년. 이천구 년부터 블록체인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전혀 몰랐던 사실이어가지고 첫 번째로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이 중국 전 세계 사 차 산업 분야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서 일찌감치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제가 엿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의기양양하게 십 년째 되는 해에 시진핑 씨가 이렇게 당당하게 발표를 한 것이겠죠. 자, 그리고 중국의 삼 대 채굴기 생산업체인 카나안이 십일월 십팔일 미국 증시 상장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비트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싱가포르에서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죠. 자, 과연 상장이 이루어질 것인지 십일월이 되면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에서 비트메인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그가 돌아왔습니다. 이 비단결같이 반질반질한 피부의 소유자 크레이그 라이트와 작년 이맘때쯤 키보드와 혓바닥으로 혈투를 펼쳤었던 우지한, 비트메인으로 컴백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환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비티씨 탑의 씨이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메인 창업자 우지한이 경영 일선으로 복귀했다. 왕의 귀환을 환영한다. 대단하죠. 왕이랍니다. 왕만두 같은 남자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일단 우지한이 돌아와가지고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적들을 숙청하는 일이었습니다. 뭐 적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은 그는 지금 현재 잔 커 탄이라는 비트메인 공동 창업자와 불화설을 겪고 있다라고 하죠. 이 소위 말하는 숙청 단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데요. 비트메인 법인 대표이자 상임이사는 잔 커 탄에서 우지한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우지한은 그와 동시에 잔 커 탄 공동 창업자의 비트메인 내 모든 직위를 해제를 해버렸다라고 하고 있고요. 비트메인 측이 인정한 그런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지한 대표 지도하에 초심을 되찾고 주력 사업에 집중해서 세계를 선도하는 아이티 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우지한 같은 경우는 인사총괄도 직위를 해제를 시켜버리고 자기 사람을 앉혔다라고 하고 있죠.
이에 대해서 이 중국의 미디어 창업자 중에 한 명은 잔커탄 비트메인 공동 창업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이미 가지고 있으며 투표권은 지분율보다 높다. 내부에서 배척을 당해도 주주통회, 주주총회를 열어서 이사회를 재구성할 수 있다는 얘기다. 이것은 즉 비트메인 해외 주체 지배구조 개편이 이미 일어나고 있거나 인위적으로 비트코인 캐시를 띄우려는 수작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메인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업계에서는 특히 비트코인 캐시 지지자들은 이를 매우 반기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채굴풀 비아비티씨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엑스의 창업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그랬듯 우지한이 비트메인의 제이 성공 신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우지한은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채굴 기업 비트메인의 창업자이자 비트코인 중국어 백서를 최초로 번역한 중국 업계의 명실상부한 선구자다. 비트메인은 우지한 아래서 또 한 번의 황금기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과연 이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비트메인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암호화폐 업계를 보면 거의 뭐 삼국지 수준이죠. 여러 가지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한편 중국에서는 최근에 중국 당국의 블록체인과 암호화법 통과에 따라서 많은 매체들이 그동안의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를 사기라고 주장을 했었던 그런 게시물을 삭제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씨엔 레츠에 따르면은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이미 반 블록체인 정서를 검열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이 사기라고 말하는 기사들은 현재 금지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금지를 시켜버린다 그러죠. 중국에서 언론의 자유는 예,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중국 내에서 발표한 암호화폐 랭킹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가 일 등을 했고요. 이 위가 트론입니다. 삼 위가 이더리움이 되었는데요. 이오스와 트론이 거의 꽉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트론 관련된 소식도 안 볼 수가 없겠습니다. 저스틴 선이 저번 주부터 다음 주에 기업 가치 천억 달러에 달하는 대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을 것이다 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을 또 한번 기대하게 했었죠. 자, 그 파트너십이라고 볼 수 있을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삼성 블록체인 키스토어가 트론을 지원하게 됐다. 그래서 트론이 삼성 블록체인 키스토어와 통합되면서 해당 키스토어 에스디케이를 사용하는 개발자는 트론 블록체인에서 실행되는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파트너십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 소식 마지막인데요. 와이스크립토 레이팅스에서는 비트코인이 중국에서 절대 사용될 수 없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비트코인은 개방적이며 탈중앙화적이고 허가를 필요치 않으며 검열에 강한 자산이다. 중국 공산당이 추구하는 모든 것과 상반된다. 어느 정도 말이 되는 것 같죠? 그런데 비트코인 소유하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장외거래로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의 디지털 화폐가 상용화가 되게 되면은 더욱더 완전하게 누가 무엇을 어떻게 사는지 그들은 지켜보고 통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다음 소식 들어가기 전에 잠시 쉬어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지금 위로 아래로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이게 세력, 이 고양이가 세력이고 이 새가 비트코인입니다. 이거를 그냥 때려잡어 그냥 말어 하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죠. 자, 세력의 판단은 어떤 것이 될 것인가? 바람 앞에 등불 같은 비트코인 아슬아슬하기만 합니다. 자, 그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이 대한민국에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디지털 화폐는 필요 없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 지급 결제 인프라가 선진적이고 다양한 지급수단이 발달한 상태여서 어느 정도 말이 되기도 하는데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정말 블록체인이 필요한 그런 나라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도둑놈들이 많기 때문이죠. 딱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아실 것 같은데요. 이야기 해봤자 누워서 침 뱉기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웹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이 블록체인을 사용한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있는데요. 이름은 고믹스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여러 작가들과 함께 계약을 맺고 세계로 나간다는 그런 포부를 밝혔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곰 토큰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인 마켓캡에 이렇게 등재도 되어 있다라고 하죠. 자, 이런 서비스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다음에는 업비트와 비트렉스가 이전부터 제휴를 중단할 것이다라는 소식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들은 최근에 암호화폐를 분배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휴 중단이 더욱더 가시화되는 것은 아니냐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론에 이어서 또다시 삼성 소식이 한 가지가 나왔는데요. 삼성전자가 갤럭시에서 블록체인을 더 활발하게 개발할 수 있도록 외부 개발자들을 위한 개방에 나섰습니다. 그들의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다가오는 개발자 대회에서 공개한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더리움 개발자 키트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미 발표를 했죠. 이제는 이더리움을 넘어서 더욱더 많은 개발자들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모습이었고요. 독일 연방의회는 최근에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실질 화폐로 간주할 수 없다라고 진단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기능은 전통화폐 극히 일부에 해당된다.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의 규모 역시 법정화폐에 비하면 현저히 제한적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맞기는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나라들이 있죠. 바로 경제 기반이 부실한 나라들, 정부를 믿을 수 없는 시민들은 각 나라에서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결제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최근 구글 트렌드를 보시면은 일 위가 나이지리아, 이 위가 남아공, 오스트리아, 가나, 브라질 등인데요. 상대적으로 이렇게 정부가 많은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나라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암호화폐 거래량이 무려 이천팔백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하는데요. 정부의 신뢰를 떠나서라도 이 금융 시스템이 낙후된 지역은 암호화폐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지금 정부가 시민들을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십이월까지 시민들이 은행 계좌를 통한 달러 매입을 한 달에 이백 달러로 제한을 시켰고요. 달러와 현금 인출도 백 달러로 묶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자 아르헨티나에서는 비트코인 가치 저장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면서 아르헨티나 페소 가치가 지난 한 주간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백오십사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다. 이거 뭐 거의 데자뷰 수준이죠. 브라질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르헨티나 시민들은 통장에 묶인 돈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내 돈인데 내가 마음대로 못 써. 그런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발행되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은 더욱더 감시가 철저해질 수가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자유가 없다라는 점이 좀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다음은 아르헨티나 페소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것을 크립토랜드가 공유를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거의 뭐 그냥 폭포수 흐르듯이 떨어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있었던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라이트코인 서밋에서 새로운 라이트코인 지갑이 또 선보이게 되었었는데요. 라이트코인 공식 지갑이었던 로프 월렛의 유아이를 변경한 새로운 버전인 라이트 월렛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라이트코인의 공동 창립자는 라이트코인을 통해서 신용카드로 이제 앞으로 라이트코인을 구입할 수 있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 미국 은행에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은행마다 다르겠죠. 지원이 안 되는 신용카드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노아코인이라는 코인이 있는데 최근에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총 사십삼 위까지 올라갔다라고 하죠. 그런데 문제는 왜 올라갔는지 아무도 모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혹시 pump and dump가 아니냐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많이 오른 코인들을 절대로 타지 않으시기를 저는 이렇게 추천을 살짝 드려보고 싶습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자, 그 다음으로는 아이오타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아이오타가 델 그리고 리눅스와 함께 데이터의 신용도를 평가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알베리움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프로젝트는 델 테크놀로지의 코드 기반 위에 data confidence fabric을 컨셉으로 여러 곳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들을 어느 정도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지 각 데이터마다 점수를 매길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는 아이오타, 이번에는 델과 리눅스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토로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카피 트레이더, 말 그대로 좀 잘 나가는 트레이더들의 모든 거래를 자동으로 복사해서 따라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딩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좀 잘하는 사람들을 보고 베낄 수가 있겠죠. 이름이 거론된 트레이더들로는 니콜라스 멀튼, 리듬 트레이더, 벤 아스크렌 등 여러 트레이더들이 있다라고 하니까 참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제 참고를 해보셔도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 이야기 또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구천육백 달러 넘는데 번번이 실패, 아직 강세는 멀었다 혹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여러가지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인 텔레그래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구천육백 달러 돌파를 시도할 때마다 거절에 직면하면서 구천오백 달러 수준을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크레더블 크립토라는 사람은 비트코인이 만 삼백 달러 이상 넘지 못하는 한 너무 이렇게 기대를 크게 가질 필요는 없다. 오히려 새로운 저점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여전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그 반면에 크립토랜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갑자기 상승해서 새로운 영역에 진입하는 것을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무게를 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합니다. 코인데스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추세지표 강세 전환과 더불어 가지고 연내 신고점, 그러니까 만 삼천팔백 불 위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이 맥디를 주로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만약에 과거의 사례가 되풀이된다라고 했을 때 맥디의 강세 전환점은 비트코인이 사 개월간 이어진 하락형 채널에서 벗어나서 내년에 시작될 반감기 이벤트와 더불어 가지고 올해 고점이었던 만 삼천팔백 달러 위에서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반면에 단기 지표인 일간 차트와 시간 차트의 상황은 좀 부정적이어가지고 특히 백 일 이동평균 돌파 실패 때문에 가격을 올리려는 세력들의 피로감이 누적되면서 팔천팔백이십 달러 선까지 후퇴될 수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팔천팔백이십 달러를 보고 있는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죠. 저도 몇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비트코인 씨엠이 선물 갭이 그 부근에 있습니다. 팔천구백 달러 부근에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내려와서 한번 쉬었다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씨엠이 갭 같은 경우는 무슨 이유에선지 계속해서 메꿔지고 있죠. 참 신기한 그런 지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차트로는 어떤 분석가가 올린 비트코인의 리듬을 한번 봐라 라고 하는 그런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이 매치가 되죠. 이 색깔별로 움직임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이 네 번째 스텝, 조금의 등락을 반복한 후에 큰 상승을 앞둔 네 번째 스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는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이대로 흘러갈 수 있을 것인지, 이 세력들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그냥 비트코인을 확 그냥 눌러버릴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이쁘게 쓰다듬어 줄 것인지 제가 한번 지켜보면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 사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은 제가 계속해서 앞으로 이 채널 유지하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이 광고가 나오는 동안에 다른 볼일을 보시거나 이 물을 많이 드시고 화장실도 이렇게 심차게 다녀오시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